따뜻한 복지, 든든한 지원. 세종시 지역사회서비스지원단. 세종시 지역사회서비스지원단은 세종시민의 일상을 책임지는 시민체감형 사회서비스를 통해 보다 높은 수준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을 위한 서비스 발굴은 물론 이용자의 만족도를 조사하여 보다 나은 서비스 발굴에 힘쓰고 있으며, 맞춤형 사회서비스 제공 인력의 전문성 향상을 위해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제공기관의 서비스 품질 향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공기관 컨설팅, 현장 점검 지원 및 민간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사회서비스의 품질을 향상하고 보다 촘촘한 서비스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세종시 지역사회서비스지원단은 보다 나은 사회서비스를 통해 시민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따뜻한 복지, 든든한 지원. 세종시 지역사회서비스지원단.